손흥민은 리그 2호 도움을 올렸지만 여전히 기대치를 만족시키지 못하고 있다. 토트넘은 9일 오전 1시 30분 영국 브라이튼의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커뮤니티 스타디움에서 브라이튼과 2022-2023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10라운드를 치러 1-0으로 승리했다. 승점 20이 된 토트넘은 2위 아스날 승점 21에 이어 리그 3위를 유지했다. 전반 21분 손흥민의 크로스를 해리케인이 감각적인 헤더 슈팅으로 연결하며 선제골을 뽑아냅니다. 손케 듀오의 통산 43번째 합작골. 하지만 토트넘은 이후 추가골을 넣지 못했고 아슬아슬한 리드를 지켜내며 결국 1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손흥민은 80분을 뛰고 이반 페리시치와 교대했다. 경기 후 토니 풀리스 전 셰필드 감독은 BBC 방송에서 손흥민의 플레이에 대해 난 손흥민의 팬이다. 하지만 점유율과 관련해서는 오늘 잘하지 못했다며 아쉬움을 표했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한 손흥민이기에 단순히 팀의 승리를 도운 수준으로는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한다는 말이다. 히트 역시 손흥민은 더 잘해야 한다. 좋은 어시스트를 기록했지만 골은 없었다. 손흥민은 더 잘할 수 있는 선수다. 공을 더 많이 만져야 한다며 손흥민에게 적극적인 공격을 주문했다.